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대구 복합 스포츠타운 바로 앞 오페라 생활권의 중심에 들어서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오페라 센텀파크 서한이다음 견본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뛰어난 입지만큼 평면과 제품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이 크실 텐데요. 그럼 지금부터 오페라 센텀파크 서한이다음 전용 면적 칠십사 제곱미터 B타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칠십사 제곱미터 B타입은 개방감과 공간 활용이 뛰어난 포베이 판상형 평면으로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팬트리와 파우더룸, 드레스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맞통풍 구조로 환기가 우수하고 다양한 수납 공간을 갖춰 쾌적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칠십사 제곱미터 B타입은 총 사백십칠 세대 중 오십 세대를 분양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칠십사 제곱미터 B타입 내부로 바로 들어가 보시죠. 집의 첫인상을 만드는 현관입니다. 입구부터 정말 멋지죠? 현관문에는 안전하고 편리한 첨단 디지털 도어록이 설치되고요. 또 아래를 보시면 폴리싱 타일 바닥과 엔지니어드 스톤 디딤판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온 가족의 사계절 신발을 넉넉히 수납할 수 있는 양면 신발장과 한쪽 면에는 이렇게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데요. 하단 공간에는 자주 신는 일상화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이 깊은 선반을 설치를 해서요. 신발은 물론이고 부피가 큰 운동용품이나 생활용품 등을 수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사람의 움직임에 따라서 온오프되는 고효율 엘이디 센서 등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또 이쪽을 보시면 집의 품격과 효율을 더하는 삼연동 슬라이딩 현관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외출 시 일괄 소등 및 가스 차단은 물론 엘리베이터 호출, 날씨 정보까지 표시되는 스마트 인포 디스플레이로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드립니다. 이곳은 공용 욕실입니다. 가족들의 기분 좋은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공간이니만큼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데요. 바닥은 안전을 위한 미끄럼 방지 타일을 시공하고 습기 제거와 온기를 유지할 수 있는 바닥 난방이 적용됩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어드릴 수납형 욕조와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휴대폰 거치 겸용 매립형 휴지걸이가 설치되어 편리함을 높여드렸습니다. 또한 전면에 거울이 부착된 슬라이딩 욕실장에는 다양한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문은 습기에 강한 에이비에스 도어가 설치됩니다.
다음은 침실입니다. 견본주택에 건립된 침실은 침실 일과 침실 이가 통합된 와이드한 공간으로 더 넓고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침실 일과 침실 이 사이의 벽체는 가변형 벽체로 가족 구성원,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독립된 두 개의 침실로 또는 더 넓은 하나의 침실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 넓은 수납 공간에 고급 붙박이장이 제공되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별도의 가구를 마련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실의 바닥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관리가 쉬운 강마루로 시공이 되고요. 벽면은 친환경 벽지로 마감하여 새집 증후군의 걱정을 덜어드렸습니다. 전세대 창호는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 유리로, 내창은 로이 유리로 시공이 되어서 단열, 소음 차단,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온도 조절기와 실조명 온오프 및 대기 전력 자동 차단 스위치가 마련되어 있으며 엘이디 조명으로 에너지 절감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팬트리 공간입니다. 고객님들이 필수적인 수납 공간으로 손꼽으시는 팬트리는 넉넉한 공간을 확보해 식료품 및 자주 쓰지 않는 주방용품, 생활용품까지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보실까요? 주방에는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포인트들이 정말 많은데요. 디귿자형 설계로 조리 동선을 최소화했고요. 세련미가 돋보이는 상하부 수납장 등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은 물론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했습니다. 주방 입구에는 냉장고장과 김치 냉장고장 공간이 제공됩니다. 삼 구 가스 쿡탑, chimney형 후드, 인조 대리석 상판, 그리고 일반형 개수대와 전자식 싱크 절수기는 기본 제공되고요. 주방의 품격과 인테리어 효과를 높이는 고급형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 및 벽 마감, 고급형 개수대, 하이브리드 쿡탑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주방 발코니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넓죠. 주방 발코니에는 세탁기, 건조기를 둘 수 있는 공간과 벽면에는 고효율 condensing 보일러가 설치됩니다. 다음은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이 칠십사 비 타입의 거실인데요. 정말 넓죠. 탁 트인 개방감을 자랑하는 거실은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눈길을 끕니다. 한눈에 돋보이는 고급스러운 무늬의 대형 아트 월은 마치 하나의 작품처럼 거실의 품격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엘이디 거실 등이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세련되게 연출합니다.
여기 거실 등은 더욱 특별합니다. 서한에서 주조명과 간접 조명을 병합해 한글 자음, 기역, 디귿, 미음을 형상화해서 특허 등록한 제품으로 스위치를 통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조명의 밝기가 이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간접등만 사용할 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물천정에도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거실의 표정을 풍부하게 만들어드립니다. 거실 바닥은 기본 강마루가 시공되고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서 유상 옵션으로 고급 폴리싱 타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과 안방, 침실 일, 이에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고요. 미선택 시 거실과 안방에 에어컨 냉매 배관이 제공됩니다. 아이오티 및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적용된 이 월 패드는요, 케이티 모바일 앱을 이용해서 집안 가전을 제어할 수 있고요. 전기, 가스, 수도 원격 검침과 경비실 및 세대 간 통화, 공동 현관 출입문 열림, 여기에다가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과 세대 내 와이파이 환경 제공, 세대 및 공동 현관 방문자 통화 후 출입문 제어, 스마트폰 영상통화 서비스까지 가능한 에이아이 아파트의 스마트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스마트 월 패드와 함께 거실 등 on off, 내부 환기를 위한 세대 전열 교환기 제어, 각방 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스위치와 대기 전력 차단 콘센트도 설치됩니다. 또 쾌적하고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청정 필터로 초미세먼지를 제거할 수 있고 에너지 손실까지 최소화할 수 있는 청정 전열 환기 시스템과 컨트롤러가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편안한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공간, 안방입니다. 삼 점 육 미터, 삼 점 삼 미터의 여유로운 공간으로 출입문 옆에는 온도 조절기와 안방 등 온오프 및 대기 전력 차단 스위치가 설치됩니다. 이 안방 등도 거실 등처럼 주조명과 간접 조명을 병합해 특허 등록한 제품으로 스위치를 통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주조명의 밝기가 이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간접등만 사용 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안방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 발코니에는 높낮이 조절과 건조 기능을 갖춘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고요. 안쪽으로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위치하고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됩니다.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 조명색 변경이 가능한 터치식 미러 조명이 설치된 파우더 룸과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walk-in 드레스룸이 생활의 만족을 높여드립니다.
부부욕실은 습기 제거와 온기를 유지할 수 있는 바닥 난방이 시공되고요. 비데 일체형 양변기와 슬라이딩 욕실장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수납 기능을 더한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된 별도의 샤워부스가 상쾌함을 더하는데요. 여기에다가 별도의 청소용 수전이 설치돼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휴대폰 거치대 겸용 매립형 휴지걸이와 비상시 경보 기능과 방문자 통화 및 현관문 열림 기능을 갖춘 욕실 스피커폰이 설치됩니다. 이렇게 오페라 센텀파크 서한이다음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B타입을 쭉 둘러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실제로 와보신 듯 생생한 투어가 되셨나요? 좀 더 상세한 세대 내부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세대 브이알 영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본 세대 영상은 유상 옵션 및 디스플레이 제품이 함께 시공되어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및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대구 복합 스포츠타운 앞 오페라 신주거타운을 완성하는 오페라 센텀파크 서한 이다음에서 한 차원 높은 생활특권과 미래가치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